a dumb cage was too hard to get out of resort. 근데 얘 안전하게 호위하는 거잖아. 헥타 척 나올 것 같은데. 끝났네. Apollo, d o r u s sent me to help you. Give me the scroll. Scroll? I do not have any scroll. 뭐? Your job was to carry it. I hid it on our ship. I did not want it to fall into the wrong hands. Where is the ship? At the bottom of the lake. 호수 바닥? 침몰? Uh, well. 여운병. I will get it. 야, 야, 너, 너 그렇다고 대놓고, 대놓고 그냥 나나 나나 자랑스러워요 하면서 좀 대화하면은 좀 그게 말이 되는 거냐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어? 그게 말야 <맞아? 놀람> 방구야 이. 씨 아, 나 저기에다가 박아놨냐 침몰을. 음에 사람 들을꽤 귀찮게 하네. 아. 예. 갈게요. 이배좀 사용할게요. 누구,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가자. 부스터! 예, 유튜브 동시는 힘들어서 제 컴퓨터가 그렇게 좋, 아 좋진 않아요. 야, 저기였다. 야, 왜 새누가 안 나와? 야, 새누 안 나오는데. 잠깐만, 점프. 야, 야, 새누 왜안 나오지? 저기요, 새누씨, 왜안 나오시죠? 적인 거 같아. 죽이긴 했는데, 야! 새누 아저씨! 아나 잠만. <laughs> 뭐야 얘. 야! 너 저리가. 아, 잠만! 떨궈야 되는데, 떨어졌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버그 먹은 건가? 왜 새누가 안 나오지? 아, 나... 아! 길게가 아니고 짧게구나! 헷갈렸어. 어, 버그... 버그 뭐... 뭐, 도 아니야. 어 버그고 뭣도 아니었어. 어 내가 잘못한 거였네. 오케이 이게 길게 누르는 게 애니머스 쓰는 건데 새누 누르는 거를 길게 누르는 건줄 알고 애니뭐그 뭐라 했네. 미안해. 가라앉은 세라피온 신전. 뭐야 왜 경험치를 줘? 좋았어. 조금만 더더 더 아래로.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디 이런 올라가. 오케이 자 퀘스트 아이템. 드럽게 오래 걸리는 상용작용 짜란. 야 근데 두루마리가 물에서 꺼내는 거면은 문제 있지 않나? 어 아저씨. 헬프미. 감사합니다. 차, 빌려줘요. 아저씨한테 뭐 보여주면 안 되긴 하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이 배가 재미있는 일이 일어날 거야. 아니네. 짠. <목소리> 물에서 꺼낸 두루말이에요. 다 젖었어요. 암호해동이라면 알아서 하세요. 아, 설마.

We are grateful that you have eliminated Eudoros. 좋아 우리 망하지 잘한다. ...odious individual. I should tell you that in addition to Eudoros, Yeah, 야, yeah, 물도 잘 건너요. g e n n a d o s 새로운 구 ...I'm a c t a y glad he's dead. But it will cause serious problems for you. 이미 곤란해졌는데? 이미 치안데가 나한테 뭐 하는데? ...learn more at the villa. 자, 아폴로 사유지 왔고요. 여기에 아 빠른 이동이 생겼구나. 쪽잽이라는 퀘스트가 아, 어차피 와야 되는 거였네. 아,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는 아유. 굳이 여기를 따로 올 필요가 없었어. 왜? 뭐부탁을하려고 기둘기? o t unreliable. p r o b a b 편지비둘기탑으로 가서 잡으면 된다고. 어딘데 그게? 쪽제비 저기야? 저렇게 가까우면 지가 가지왜 나한테 가라고 하는 거야. 조사를 하라고 뭐야? 여기 누가 뭐 싸질렀어? 숫? 아, 여기 건물이야. 아, 이 건물 전체를 조사하라고. 개 귀찮게도 만들어놨네. 얘야, 예. 이거 혹시 누가 훔쳐갔나? 이거 벡터 내 느낌상은 누가 훔쳐간 거야? 왔어. 여기로 누가 떨어진 거요 where's the body? 시신? 잠깐만. 내가 조사를안한게저 메뉴인가? 아닌데? 조사 그게 아닌데? 봐봐. 아이템이었잖아. 여 네, 안녕하세요. 어디를 조사를 해야 할까? 조사 구역이 어디 있는가? 나는 어디를 조사하면 되는 건가? 여길로 가면 되는 건가? 요거다. 누가 여기에 시신을 넣어 놨는가? 어? 죽었어. 야, 얘가 진짜 자빠져서 뒤진 거야? 아니면 원래 이런 거야? 누구한테 당한 건지, 지가 뛰어다니다가 어, 나 자빠짐 하고 뚝배기 깨진 거요. 아저씨, 여기 여자가 죽어 있는데요. 루야, what happened? She was thrown to her death from the pigeon tower. Your letter. Why was she killed? 내가 어떻게 알아? 왜 죽었는지? That 어? is the badge worn by Dimnos, our master of arms. 무기장인 디모노스? 예를 죽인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한테 복수하면 되는 건가? 그러니까 무기장인 딤노스에게 대화를 하라. 누가 여기서 살인을 했는가? 이집트 개. Well, no 혹시 얘 먹고 버린 거야? 먹보한 거야, 얘? 대 마, 네가 무기장인 이면 되나? 마, 개떼기야 덤벼라. 넌 뒤졌 다 파워 태그 로널 그냥 한 방에 보내 버린다. 이 싸가지야. 어디 아! 아! 가미 딥 노스 의 편지, 애기가 그냥 이 돼지를 누가 여기로 데려왔는가? 이를 그냥 방해하는 거 잖나. 죽였어요. 이럴 거면 죽이지나 말든지. 왜 죽여 가지고. 자, 퀘스트 완료. 쪽 제비. 예, 그렇게 족제비 뒤졌어요. 나 근데 얼마 있지? 돈이? 돈, 돈, 돈. 나 현금 얼마 있어? 이 멘토를 봐야 돼. 500원 있네. 오 마이 갓. 능력 포인트가 두 개. 어, 기술을 뭘 홀려야 될까? 숨참기 달인 뒷거래 근데 거래 가지고는 할만한 게 없는데 연속 자행 처치 연속 암살 어에 강력한 약탈자의 활 오케이 이거다 <laughs> 활을 조정하는 게 꿀잼이지. 활을 쏘고, 어, 조종을 한다면, 그거는 아주 강력한 활인 거지. 아, 근데 여기 퀘스트가 너무 많아. <laughs> 저 퀘스트 받으러 가야 하는데, 어, 저기 있네. 야, 누가 이상한 노래 부르고 있어. 노동가니? <laughs> 야, 얘, 노래를 참 희한하게 부른다, 이야. 거의 노동가야. 잡초 뽑으면서 노래 부르고 있어. 자, 일단 요 서브 퀘스트 받고, 한번 클리어만 하고,

그 야수들이 미쳐날뛰는 통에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피해 공주인가? 왜왜왜 왜? 왜, 왜, 왜? 뭐요? 왜? 왜? 뭔데? 시신을. 술에 근처? 어디? 아, 저거. 여기 술을 싸고지랄이오 아! 아! 누구인가? 누가 나에게 화를 쏘는가? 이놈인가 죽을래? 가 누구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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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아. 일로 와. 누구야? 나와. 일로 와. 씨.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마지막 한 방이야. 일로 와. 아, 피하고 아, 맞았네. 피하고 아싸. 야, 이거. 씨. 근데 왜 갑자기 날 때리지? 야, 이 개놈들아. 누구인가? 왜 농부 시체를 꺼냈는데 왜니들이 반환을 어? 아닌가. 시키들이 그냥 왜왜왜 내가 먼짓 했는데. 내가 먼짓 했는데. 내가 먼짓. 피해 피야 피피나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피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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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AP HP 아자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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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새끼들이. 나는 선량하게 게임하려 하는데. 아! 뭐야, 너! 오늘 군, 복, 군대 복귀면은 큰일 나요. <laughs> 어, 8시까지 군 부대에 복귀를 해야 되는데 오늘 복귀하는 거면은 나는 큰일 나. 여기서 군 부대까지가 얼마나 오래 걸린. 아, 따이. 누구냐. 누구인가? 어디서 누가 화를 발사하는가? 이놈인가? 누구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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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차차 파워텍 불방맹이! 얘기들이 그냥 사냥이다! 왜! 니들이 먼저 때렸잖아! 야이씨! 적반하장도 모르고 이씨 덤벼 니들이 적반하장을 아냐? 에이개새끼 들어와! 들어와 어딜 디 도망가 들어와 니들이 먼저 시작한 전쟁이야 일로와 야, 어디가! 야 죽어라, 그냥. 아! 죽어라 신기들이 <목소리> 그냥 그럴 거면서, 이씨. 왜 남을 공격하고 난리야. 공격을 안 했으면 시작도 안.. 안할 일을. 나는 시체 옮겨야 되는 4명이 있는데, 애들 온다. 또 <laughs> 에이씨, 너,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 니들이 먼저 시작한 전쟁이야. 니들이 먼저 시작한 전쟁이다. 니들이 먼저 시작했다고. 왜 나한테 그러냐고? 죽을라고. 이리 와! 어디가? 아 야, 와. 아, 잠만. 아, 씨 떨어졌어. 아, 아까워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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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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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애를 한 명씩 죽일 때마다 오오그러지마그러지마 그러지 마세요 하마님들 뭐 여기다 놔두는 거야 그래 자한명더 우메 우메 아아아아 아! 아! 너들은또 뭔데 나한테 그래 왜 캐다리야 너희들은 너 끝났다 불방맹이로 맞자 좀 뚜껑 불방맹이로 맞아야 정신 차리지 일로와 불방맹이로 그냥 뚜껑 맞아야 정신 차리는거야 일로와 괜히 음. 감히 나를 때리고 난리야 개나리야 죽을래? 일로와 어디가 일로와 따뜻하지 아뜻하게 죽어야 너가 아주 승천을 하는 거야, 개나리아 셋끼들 그냥, 지들이 잡아먹은 시체 좀 내가 처리해주겠다는데, 아, no, not him. 뭐야, 이해가 아니라고 왜, 제까지 또 데려가면 또 야수 들어오는 거야? 하마시. 아, 여기까지 끌고 야 여기까지 걸고 왔냐? 야야 탈주 동물 또 달려온다 도망쳐 하바 또 온다 오 어. 하바 들 진짜 여기서 구르면 떨구지 아이 씨 조준이 잘못됐나 보다 예라이. 음, 너의 말 따윈 듣지 않아. 나는 이 시신만 쓱 하고 훔치고 도망갈 거기 때문에.